5일 리뷰 앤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머니프리웨이 모에입니다. 오늘 삼성전자와 LG전자의 실적이 발표가 되었죠. 두 종목 모두 긍정적으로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시장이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코스피는 37.29% 상승한 포인트 상승한 2862.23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6.68포인트 상승한 847.49포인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2910포인트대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고, 코스닥은 852포인트가 단기적인 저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상승을 했죠. 2.96% 상승을 했고요. 삼성전자 우 3.03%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MLCC 얘기가 좀 나왔는데 리포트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기 4.92% 상승을 했고 SK하이닉스 6.61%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SK스퀘어 7.09% 상승을 했고요. 삼성물산, 네이버, 한미 반도체, 기타 등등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외에 바이오주가 코스닥에서는 상승을 했는데요. 삼성당 제약이라든가 셀트리온 제약, HLB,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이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반도체 소부장은 약세를 좀 보였습니다. 이오테크닉스, 테크윙, 원익 IPS, 주성 엔지니어링 이런 종목들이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보시게 되면 리가켐바이오, 그 다음에 HLB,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업종으로 보게 되면 저 PBR 관련주 좀 더 크게 볼까요? 저 PBR 관련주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하나증권 리포트를 통해서 세제 혜택 발표로 value up 기대감이 재점화되게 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증권은행, 손해보험, 생명보험, 지주사가 상승을 했고요. 전력 저장 장치 ESS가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 SDI가 미국 최대 전력기기인 넥스트에라 에너지에 ESS용 배터리를 대규모로 납품한다라고 전해졌는데 이 때문에 한중엔 CS가 이슈가 좀 많이 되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가 상승을 했죠. 삼성전자가 100% 무인공정을 위해서 인간의 형태를 한 로봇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참고로 100% 무인공정은 반도체 쪽인 거고요. 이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전에 올라가다가 조금 약세를 보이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로봇주가 오늘은 강세를 좀 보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반도체주가 상승을 했죠. 말씀을 드렸던 대로 실적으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타나게 되면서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는데, 소부장은 말씀드렸던 대로 약세를 보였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관련주는 미 국방수권법에 생물보안법이 제외됐음에도 불구하고 생물보안법 통과 시점이 늦어도 연내 유력할 것이다. 그 다음에 국방수권법에서 뭐 제외가 됐다라고 하더라도 법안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법을 좀 보완을 하고 강화를 해서 뭐 오래 할 것이다라는 국내 또 뉴스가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에 대한 이슈도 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바이오주가 이슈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바이오주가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용기기, 의료기기, 유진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서 미용의료기기 업체들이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가 해외 매출 성장성 때문이다 라고 밝히게 되면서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 도시가스는 8월 1일부터 도시가스 주택요금이 올라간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조선기자재는 지난달 국내 조선업체 수주 실적이 점유율 기준으로 보면 올해 최저치를 기록을 하게 되면서 뭐 6월에 연속 1위를 내준 것이 전해졌다라는 얘기 때문에 하락을 했고요. 가상화폐주 역시 하락을 했습니다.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오후 2시 기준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24시간 전 대비 8% 하락을 하게 되면서 관련주들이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깐 제가 뭐 하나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볼 거냐면 생물보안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빠르게 좀 한번 써봤는데, 바이오 제조 산업을 안정성을 강화하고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바이오 테러 위협 방지를 하기 위한 법안으로서 미국 환자 데이터와 세금이 중국 바이오 기업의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고요. 결국은 중국 견제죠. 이게 올해 BGI가 있는데 이게 중국 주요 바이오 기업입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으로부터 DNA를 수집해서 중국군이 수행하는 게놈 프로젝트에 동의 없이 해당 데이터를 공유했다라는 뭐 의혹을 받았고, 그 다음에 합성 생물학 분야에서 중국이 52.74%를 차지를 하게 되면서 1위를 했고요. 바이오 제조 논문 분야에서도 중국이 26% 제출을 하게 되면서 미국의 2배 이상 앞선 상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첨단 기술주에 대한 방어를 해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을 지금 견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 나온 게 국방수권법에 대한 내용인데, 여기에서 제외가 됐어요. 제외가 된 이유 중에 몇 가지를 좀 확인을 해봤을 때 가장 큰 이슈가 중국 업체들이 로비를 했다라는 건데, 오늘 나온 뉴스를 확인해 보게 되면 하원 DNA의 이게 국방수권법입니다. 여기에서 제외된 것이라고 하더라도 법안 자체에는 문제가 없고 생물보안법의 규제 대상 범위를 넓히고 강화하는 것으로 보는 시각이 많고 연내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뭐 CDMO 회사만 좀 포함이 되었는데 신약개발 회사까지 좀 포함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생물보안법이 실시가 되게 되면 세계 바이오 의약품 공급망 사슬이 변동폭이 있을 것 같고 거기에 국내가 진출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CRO, CDMO 이쪽 기업들이 상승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CDMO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모든 개발 및 제조 과정을 거치지 않고 CDMO와 협력해 연구개발, 임상시험, 상용화 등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CDMO 자체가 조금 더 큰 수혜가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쭉 제가 올려놨어요. 소마젠 얘기를 하고 있고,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얘기를 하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얘기를 하고 있고요. ST팜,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그 외에도 파미셀이라든가 바이넥스 이 종목들이 좀 이슈가 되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뷰를 보게 되면 유진테크놀로지 오늘 갑자기 장 막판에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7.5% 상승을 했는데, 뭐 결국은 지금 현재는 11,200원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확인을 해보게 되면 1차적으로 14,000원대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손절가는 11,200원 이탈하지 않으면 버텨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HD 현대건설기계가 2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밑돌 것이다라고 3일날 발표를 하게 되면서 투자 의견을 매수해서 보유로 내렸습니다. 매도하란 얘기겠죠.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건 이 박스권으로 지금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요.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을 때 매수 타이밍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박스권 돌파 못하게 되면 눌린다라고 얘기를 했죠. 박스권 하단까지. 그 박스권 하단이 48,000원에서, 죄송합니다. 49,000원에서 5만원 사이예요. 5만원 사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언급을 해드리는 거는 지금 단기적인 지지까지는 좀 내려왔다라고 보고 있는데, 아마 월요일날 조정받게 되면 49,000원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라는 걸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블루엠텍이었는데요. 오늘 뭐 아침에 확인을 해보게 되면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 조정을 받으면서 눌리게 되면서 블루엠텍도 역시 그에 관련 수혜주로서 조정을 좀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 타이밍은 14,750원, 14,750원이 이전에는 매수 타이밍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은 이 가격이 손절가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손절가. 그래서 14,750원 이탈하지 않으면 버텨도 되지만 이탈을 하게 되면 현금화 해야 됩니다. 11,700원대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라는 말씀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어소프트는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올라가야 됩니다. 일단은 지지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지지가 9,750원이었고요. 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매수를 하는 건 9,850원을 얘기를 해드렸는데 조정받게 되면서 조정받으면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을 제가 9,250원 정도를 제시를 해드렸고요. 조정받으면 8,800원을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월요일날 9,250원 이탈을 하는지의 여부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8,800원 매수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 반등 나온다라고 한다면 뭐 당연히 9,250원 부근에서는 매수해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프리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엠텍, 와이바이오로직스, 바이넥스 이 세 종목이 나왔는데요. 삼성 SDI가 말씀을 해드렸던 대로 넥스테라 에너지와 ESS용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 와이엠텍 같은 경우는 전기차 태양광 풍력에 사용되는 EV 릴레이를 국산화한 후 양방향 고전압 릴레이를 세계 최초로 개발해서 삼성 SDI, LG 에너지솔루션 국내 대기업에 공급 중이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윗꼬리 달렸죠. 이거는 차트 확인해야겠네요. 주가는 바닥인 걸 확인을 했고요. 10분봉 보게 되면 올라갈 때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없이 조정을 좀 받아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5분봉 한번 더 볼게요. 5분봉 보시면 여기에 거래가 많이 터졌잖아요. 10분봉에서는 6에 다 매수로 잡혔는데 5분봉 보니까 여기가 매도죠. 그러면 1분봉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1분봉에서 위에 올라갈 때 거래량이 더 동반이 됐던 경우도 있으니까 1분봉 보시게 되면 올라가고 올라가고 거래 터질 때 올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크게 무리는 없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매수 타이밍 같은 경우는 14,000원에서 14,050원을 돌파를 해야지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박스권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뭐 가시화가 되는 경우면 바로 그냥 매수하라고 제가 얘기를 좀 해드리겠는데 실적이 예상치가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전략을 좀 제시를 해드린다라고 하면 일단은 뭐 14,000원 부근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경우 매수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12,000원 부근까지는 조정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때까지는 기다리신 다음에 매매에 이어가셔야 된다라는 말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4,000원 돌파를 하게 되면 손절가는 얼마나 잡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한다면 4% 손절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와이엠텍에 대해서 빠르게 좀 말씀을 해드렸고요. 두 번째 와이바이오로직스 요거죠. 뭐 오늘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 실적도 역시 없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이슈라고 얘기를 하면 아마 생물보안법 때문에 주가가 반등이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확인을 해야 될 거는 지금 크게 이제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렇게 나눠져요. 그래서 11,200원, 11,200원 돌파시 매수, 돌파시 매수, 단기 목표가는 여기가 되죠. 13,500원 단기 목표, 손절가 이것도 4% 보세요. 손절가 4%. 근데 만약에 11,200원을 돌파를 못하게 되면 8,000원 전후가 매수 타이밍에 나옵니다. 뭐 물론 그 전에 이 가격이 있죠. 여기 지지 나오는 요 가격, 여기가 9,500원이거든요. 9,500원일 때 반등 가능성은 있겠지만 저라면 그냥 8,000원대까지 떨어질 때까지 더 기다리는 전략으로 매매를 좀 이어갈 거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바이넥스예요. 첨생법에 대해, 첨생법이 아니죠. 말씀을 해드렸던 대로 그 생물보안법 이슈가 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주봉으로 보고 있는 건데 참고로 올해 실적은 떨어집니다. 올해 실적이 떨어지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 뭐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니 무슨 바이오를 실적을 보고 하냐 그렇게 뭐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타이트하게 그러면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여기는 윗꼬리가 좀 달렸죠. 근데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이 됐다라는 건 아마 여기가 매물대라고 해석을 하셔도 무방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매수는 매수는 18,500원 돌파 시. 그리고 손절가는 저기 딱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손절가 17,800원입니다. 17,800원. 목표가까지는 이전에 이거는 요걸로 볼 수가 없어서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가격 있죠? 1차적으로 23,800원. 여기까지 끌고 가셔도 됩니다. 목표가 18,500원 매수, 17,800원 손절. 정리 다 해드렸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빠르게 이렇게 마무리 좀 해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뭐 주말에 특별한 뭐 이슈가 있으면 제가 또 유튜브 찍어 놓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7월 5일 빠르게 리뷰 and 프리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프리웨이 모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